이분들 자체도 우리가 급살이라고 그러죠. 살이 갑자기 내린 급살, 주당살, 상문살.
아, 네.
이분들은 어디 가셔서 굿을 좀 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2021년 우리 상반기 소띠분들의 금전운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선생님.
네.
첫 번째 나이대는요, 25세 정축생분들입니다.
네네. 이분들은 올해 좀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나가는 삼재잖아요.
어,
그리고 생일이 빠르면 빠를수록 고통도 빨리 찾아온다고 군대 갔다가 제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아,
이 나이대가. 그리고 군대 갔다 와서 휴학하거나 잠재기에 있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음, 네,
직장을 못 구해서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많을 것이고 학교를 휴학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네, 음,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좀 몸조심도 많이 해야 되고 올해.
네, 음, 음,
왜냐면 원치 않는, 그냥 대놓고 말씀해드려도 되죠.
그럼요. 네,
요새는 성이 문란한 시대다 보니까 원치 않는 임신을 할 수도 있고요.
음, 어, 네네,
칼을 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피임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삼신이 들어와 있는 해예요.
음,
근데 올해는 애기를 낳으면 안 돼요.
그렇죠.
안 좋아요. 그 애기를 낳아놓고 나면 여자분들은.
음,
이게 조금 시기를 좀 더 있다가 보셔야 되는 해예요.
음, 네,
그래서 좀 많이 조심을 해라. 그리고 부모 형제 간에도 이렇게 다툼이 좀 있을 거예요.
음. 자, 두 번째 나이대는요, 37세 을축생분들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삼재가 들어올 때 세게 들어온 분들이에요. 지금은 나가는 해에 속하잖아요.
오, 예, 예.
삼재라는 게 들어올 때 세게 들어오면 나갈 땐 또 순조롭게 나가요. 근데 들어올 때 편하게 들어왔으면 나갈 때 세게 나가요.
아,
이분들 같은 경우는 세게 맞은 분들이다 보니까 5월부터는 풀려요, 되려.
네,
나가는 삼재여서 숨통을 쉰다고 봐야죠.
네,
그래서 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사업으로 그동안 돈을 까먹었으면 부가 좀 축적이 될 것이고요.
네, 음,
직장에서 인정을 못 받았던 분들은 지금부터 인정을 좀 받기 시작을 할 거고, 또 그리고 이 해가 여자 암소예요, 암소.
네,
그렇기 때문에 뭘 이렇게 푸죠. 엄마기 때문에 뭘 나눠줘야 되고 늘 밥그릇을 내어줘야 되고, 그래서 도움을 많이 주는 역할들을 해요.
음,
많은 사람들에게.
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가 뿌렸던 것도 조금씩 걷어들일 수 있는 해다 그래요.
자, 세 번째 나이대는요, 49세 계축생분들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상문수가 많았을 거예요. 집안에 누가 돌아가셨다거나
음, 아,
줄초상을 이렇게 당하셨던 분들도 있을 것이고, 조상의 환란이 지금 들어온 해예요.
음,
신바람이 세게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올해 이분들 중에 신을 받냐 마냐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리고 신기가 있었던 분들이 발동이 되는 형국도 많이 있을 거고요.
어, 음,
근데 안 받아야 맞죠. 올해 같은 경우.
음.
어차피 올해 살로 치는 형국이라 나가는 삼재에다가 올해 신을 받아봐야 부린다 소리를 못하죠.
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조심을 좀 많이 해야 되는 해고, 이분들 자체도 우리가 급살이라고 그러죠.
아.
살이 갑자기 내린 급살, 주당살, 상문살, 이분들은 어디 가셔서 굿을 좀 하셔야 돼요.
아. 네. 아.
제를 좀 지내셔야 돼요. 뭔 일이 없더라도 올해 정월달 대보름 안에 그 일을 막기 위해서라도 하셔야 좋으실 것 같아요.
음.
굿을 하라고 해서 이건 죄송하긴 한데 모르겠어요.
음. 네.
저는 해야 되면 하라고 하고 하지 말아야 되면 절대 돈이 있어도 하지 말라 그래요.
음. 음.
올해 이분들은 좀 뭔 재를 목적을 갖고 액맥이라도 간단히라도 꼭 해야 피해가겠다.
네. 음.
그렇지가 않으면 큰 눈물을 흘릴 해다 그래요.
음. 자, 마지막으로 우리 61세 신축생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잠잠히 지금 넘어가는 해거든요.
네. 음.
몸을 다쳤던 분들이 좀 많은 나이에 속해요. 어디가 골절이 됐다거나 갑자기 가다가 이렇게 사람하고 부딪혀서 찢어졌다거나 그런 것이 좀 나가고, 여기도 상문수가 들어있어요.
아. 네. 여기도요.
네, 집안에 누가 돌아가실 거라거나, 그래서 상가집 관리를 좀 자제를 하셔야 되고, 남의 음식 좀 안 드셔야 되고, 상가집 음식이라던가 돌잔치 음식, 결혼식 음식, 잔치 음식 이런 거 좀 안 드셔야 돼요.
아. 음. 음.
피하셔야 돼요.
아.
남이 입던 옷을 이렇게 주는 경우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쵸.
이분들은 그것도 자제를 좀 하셔야 되고, 올해 이분들이 이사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음. 어.
요새 부동산 경기 막 이런 걸로.
그쵸, 그쵸.
근데 올해 이분들은 집도 지어서도 안 되고 이사도 가서는 안 돼요.
네.
몸으로는 잠잠해지지만 그 잠잠해진 몸이 다시 한번 또 맞는 형국이거든요.
아. 음.
그래서 어디 가서 신수들을 꼭 보시고 그거를 방침을 꼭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피해가야죠.
자, 오늘 우리가 저희 2021년 상반기에 소띠분들의 금전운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컨텐츠로 선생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선생님,
구독, 좋아요.
네, <laughs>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선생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